불타는 트롯맨이 결승으로 가는 길목에서 듀엣 매치가 끝난 후 레전드 개인곡 미션으로 본선 진출자를 확정하려는 단계에 와 있는데요. 관심은 결승 라운드 탑 팔에 누가 진출하느냐이고, 최대 관심은 과연 누가 우승할 것인가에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디션 경연 팬클럽 회원수 평행 이론, 불문율이라는 게 있는데요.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에서 팬클럽 회원 증가수가 우승을 좌우했다는 것인데요. 미스트롯 우승자 송가인과 양지은, 미스터트롯 임영웅은 결승 이십여일을 앞두고 팬클럽 신규 회원수가 경쟁자보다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팬클럽 회원수 평행 이론을 그대로 입증시킨 것입니다. 불타는 트롯맨도 결승 이, 삼 주를 앞두고 있어 현재까지 팬클럽 회원수 증가 추이를 살펴보면 우승자를 어느 정도 예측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는 본선에 오른 십사 명 중 지난주 국민응원투표 탑 세븐에 해당하는 일 위 황영웅, 이 위 민수현, 삼 위 박민수, 신성, 손태진, 남승민, 에녹까지 칠 명을 대상으로 팬카페 회원수 및 증가 추이를 살펴보고 대망의 우승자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달 전 일월 십팔일 팬클럽 회원수를 보면 손태진이 사천팔백칠십팔로 일 위고 에녹이 이천삼백칠십으로 이 위, 신성이 이천이백사십칠로 삼 위인데요. 기존 유명세를 떨친 참가자들이 상위권에 포진되어 있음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이름이 덜 알려진 박민수나 민수현은 회원수가 없거나 미미함을 알 수 있는데요. 상위권의 손태진과 에녹은 성악과 뮤지컬로 유입된 회원수이기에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엔 문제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신규 회원 가입자 수가 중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일월 십팔일부터 이월 십팔일까지 한 달간 신규 회원수 증가 추이, 증가율을 보면 황영웅이 천팔백사십오 명으로 압도적 일 위를 질주하고 있고, 이 위는 천 명 증가한 백만송이 장미의 주인공 손태진이 차지했고요. 삼 위는 팔백칠십삼 명 증가한 에녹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민수현, 신성, 박민수가 이백 명대 증가로 사, 오, 육 위이고 남승민이 칠 위에 위치하며 이십일 명 회원수 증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증가율로 보았을 때 황영웅 우승 가능성이 제일 크고 이 위권에 손태진과 에녹이 경쟁하고 있다고 통계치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고려사항으로 회원수 증가율과 함께 경연곡 동영상 조회수와 화제성 노출 빈도, 응원투표 순위 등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태진과 에녹을 제외하고 아직 남아있는 레전드 미션에 따라 황영웅 등은 신규 회원 유입 가능성이 커 순위 변화가 예상됩니다. 연예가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